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놀러와 김원희입니다. 주말 잘들 보내셨나요? 오늘은 아침부터 기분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TV조선과 9월 계약이 종료된 이후에도 우리 정동원과 탑6를 지상파에서 같이 공연하는 합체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상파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우리 정동원군과 탑6의 합체된 예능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돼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미스터트롯 이후 우리 정동원과 탑6의 조합은 정말 봐도 봐도 너무 좋은 힘을 주는 대한민국의 최고의 조합이라 할 수 있는데요. 우리 정동원과 탑6가 떴다 하면 시청률은 보장이 되지 않습니까? 전 국민에게 힐링을 주고 있는데 우리 정동원과 탑6가 오는 9월 12일 TV조선과 계약 만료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되어서 각종 매체에서 계약 만료 이후의 거취에 대해서 다루었는데요. 얼마 전에 탑6 중에 우리 임영웅 형아가 CJ엔터테인먼트와 이른바 100억의 계약을 할 것이다 라는 계약설이 파다하게 지금 퍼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CJ 한 관계자는 전혀 사실 무근이다. 계약했다면 계약서 같은 게 있어야 되고 하는데 전혀 사실 무근이다. 이렇게 입장을 표명하기도 했는데, 거기에다가 아이돌 스타에게도 100억이라고 하는 것은 유례가 없다. 코스닥 상장을 앞둔 기획사의 몸짓 무풀리기 경우에도 베팅 금액이 10억에서 30억에 불과한데 어떻게 100억이란 액수가 나오냐, 이런 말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탑6 중에서 한 명이 지난해 음원 유통회사와 50억 원 계약이 성사되려다가 직전에 무산된 사례가 있고, 또한 우리 탑6의 임영웅 같은 경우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아이돌을 능가하는 그런 인기를 가지고 있고, 우리 임영웅 형아만 나가기만 하면 시청률이 완전히 대박이기 때문에 이 100억도 결코 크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CJ 관계자는 임영웅과의 100억 계약설이 아니 땡굴뚝에 연기 나겠냐, 어떤 그런 류의 물밑 작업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예전에도 보면 연예계 스타들과 계약할 때 그런 계약 전에 이런 말들이 왔다 갔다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며칠 전 언론의 보도를 보게 되면 CJ 엔터테인먼트가 OTT 콘텐츠 시장에 무려 5조 원을 투자해서 이 시장을 잡겠다고 선전포고를 했다는 겁니다. CJ 종합그룹이 2025년까지 약 5조 원을 콘텐츠 제작에 투자를 하겠다는 건데, 이렇게 해서 세계적인 종합 콘텐츠 기업으로 나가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이것은 국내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플랫폼 업체 중에서 가장 공격적인 투자다 이겁니다. 올해만 8천억을 콘텐츠 제작에 투자한다고 하는 겁니다. 티빙이 국내 1위 OTT로 성장하도록 아낌없이 투자하고 티빙을 중심으로 한 디지털 플랫폼 역량을 강화하겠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우리 임영웅과의 100억 계약설이 나돌고 며칠 후에 바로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시장에 5조 원을 투자하는데 우리 정동원과 탑6를 잡고 가지 않는다는 것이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사실 100억이라고 하는 액수도 전속 계약이라기보다는 우리 정동원과 탑6가 사실 100억 가치의 이상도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봤을 때는 전속 계약이라기보다도 어떤 행사라든가 음원이라든가 한 분야에 대해서만 한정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주고요. 이렇게 전속 계약이 아닌 걸로 보여진 이유는 왜 그러냐 하면 우리 정동원과 탑6가 어느 한 회사에 묶여서 활동할 가능성은 극히 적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올해 9월 12일 이후로 각자 독자 활동을 하게 되는데 굳이 한 회사에 묶여서 전속 계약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각종 지상파며 종편에서 서로 우리 정동원과 탑6를 모시기 위해서 지금 혈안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굳이 한 회사를 선택할 필요는 없고 그때그때마다 뭐 행사라든가 콘서트, 예능 프로그램마다 각자 계획을 해서 나아갈 가능성이 많고 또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아니겠냐, 놀러와 김원희도 생각을 합니다. 이런 지금 대변혁, 가요계의 대변혁 시기에 아주 의미심장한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하면, 한 기자가 지상파의 예능계 담당자 관계자와 얘기를 했는데, 지금 지상파 방송에서도 우리 정동원과 탑6의 계획말로에 맞서서 이들을 모시기 위해서 지금 여러 가지 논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의미 있는 것은 우리 정동원과 탑6의 어떤 개별적인 것도 좋지만 합체를 해서 나오는 예능을 기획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아무래도 많은 시청자분들이 우리 정동원과 탑6의 그런 같이 하는 예능이라든가 공연 이런 것에 상당히 매력가 돼 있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프로그램을 제작하려고 염두에 두고 있다는 겁니다. 참 기쁜 소식이며 당연한 소식이라고 생각됩니다. 앞으로 우리 정동원과 탑6가 지상파에서 공연을 한다면 두 자릿수 이상의 그 시청률은 뭐 따놓은 당상이고요. 앞으로 우리 정동원과 탑6의 활동 무대가 더 넓혀짐으로 인해서 오히려 시청자들은 더 많이 정동원과 탑6를 볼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쨌든 올 9월 이후에 대한민국 가요계, 연예계에 큰 대변혁이 일어나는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올해는 코로나도 종식이 되고 우리 정동원과 탑6도 자유롭게 지상파와 종판을 오가면서 더 많이 대한민국에 힐링을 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놀러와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